다음은 만세삼창을 하겠습니다. 만세는 국무총리께서 선창자인 현정회 홍석창 회장님과 삼십여 년 동안 오천 시간 넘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해오고 계시는 김영림 씨와 함께 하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럼 만세삼창을 하겠습니다. 선창자의 선창에 따라 오른손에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세 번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
제사천삼백오십 주년 개천절을 맞이하여 홍익인간의 뜻이 대한민국과 온 겨레에 널리 퍼지기를 기원하면서 다 함께 만세를 외치겠습니다. 사람을 이롭게,
세상을 평화롭게, 대한민국 만세!
대한민국 만세!
이상으로 제사천삼백오십 주년 개천절 경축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지금 국무총리께서 출연진들과 인사를 나누고 계십니다.